과연 한국화 전공 학생들은 김홍도의 그림을 따라 그릴까요? 그것을 알아보기 위하여 한국화 전공 학생인 손민성님의 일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뭔가 브이로그 같이 만들고 싶어서 일어나는 장면부터 찍었는데요. 대부분 자는 척인 거 다 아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눈을 뜨고 일어나서 커튼을 치고 아침인지 확인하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아침이네.
원래 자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연기를 오지게 잘합니다. 역시 손민성. 왜 저때 제가 자꾸 쉰소리를 내는지 모르지만 듣기가 정말 불쾌하네요. 물론 취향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좀 닥치고 찍으려고 합니다. 때마침 본격적인 활동을 하러 방을 나갑니다. 먼저 양치를 하는데요.
열심히 양치를 하고 있어요.
저는 항상 아침마다 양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빨이 깨끗하죠. 오늘도 즐거운 양치 시간. 양치질은 3분 이내로 해주는 것이 좋아요. 열심히 양치질을 하고 있는데 으, 더러워. 열심히 양치를 하는 소리를 들어주세요. 이 소리를 들으면 뭔가 여러분의 이빨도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들지 않는다면 이빨 감수성이 부족한 거예요. 우리 모두 치과의사를 위해 이빨 감수성을 키워봅시다. 이제 슬슬 끝날 것 같지만 끝나지가 않는 양치 시간. 생각해보니 양치를 하는 소년은 진실되지가 못합니다. 왜냐하면 양치기 소년이기 때문이죠. 죄송합니다. 지금은 화장실에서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옷을 갈아입고 있는 것입니다. 아디다스가 적나라하게 보이는데 아디다스 뒷광고는 아닙니다. 아디다스가 절 뒷광고해준 겁니다. 이것은 제주도에서 사온 매우 비싼 녹차잎.
보이려나? 이렇게 동백꽃이 있네요. 동백꽃이라 녹차예요, 녹차.
어쨌든 매우 향이 좋습니다.
녹차를 한 스푼. 너무 많이 하면 비싸기 때문에 얘가 적당히 넣어줍시다. 나머지 다 넣어주고. 비싸기 때문에
녹차를 우리기 위해 정수기로 물을 내리는 과정. 뭔가 한국화 전공생이라는 컨셉으로 차를 내립니다. 사실 커피를 마시면 속이 안 좋아져서 녹차를 마시는 겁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 마음이 정말 편안해집니다. 아, 더럽게 오래 걸리네. 모두들 녹차를 마십시다. 커피보다 카페인은 적지만 커피를 마시면 속이 안 좋아져서 장 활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녹차를 마셔야 합니다. 녹차를 우리고 있습니다. 찻잔에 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과제를 하기 위해 준비를 시작합니다. 물통, 종이, 그리고 파지, 또 이제 접시를 챙겨줍니다. 자, 이제 도구들을 그리기 편하도록 잘 놓아줍니다. 이 끙끙거리는 소리는 우리 집 강아지 소리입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다.
생각을 해보니까 물통에 물을 받질 않았네요. 그래서 물을 받으러 왔습니다. 물이 가득 찼습니다. 자, 이제 그림 그릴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 까미.
아니 제발. 내가 갔어.
강아지는 정말 귀찮지만 귀여워요.
야.
그림 그리기 전에 아까 따른 녹차를 원샷합니다. 찻잔이 소주잔만 해서 원샷하기 아주 좋아요.
응?
원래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접시를 닦아야 하는데 저번에 그림 그리고 귀찮아서 안 닦았어요. 그래서 지금 닦고 있네요. 이제 접시를 다 닦았습니다. 접시 닦는 걸 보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왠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할 건데요. 먼저 펜으로 탁!
순식간에 스케치가 완성되는 마법.
자, 이제 연필을 내려놓고
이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머리에 정지가 왔습니다.
붓으로 먼저 원래 먹물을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먹물을 준비 안 한 걸 깨달았네요. 먹물을 가지러 갑니다. 먹물을 따르는 과정입니다.
야, 나와. 더.
먹물을 짠 뒤에 잎을 그리는 영상이 사라졌네요. 일단 이렇게 잎을 그렸습니다. 일단 그리라고 해서 그렸긴 했는데 아직도 이 식물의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녹음하면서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 영상을 나중에 강사쌤이 보지 않을까요? 강사 선생님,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제발 댓글은 달아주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어쨌든 화분도 그렸고, 그리고 또 이제 색을 많이 섞어가지고선 색을 열심히 섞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과도 이렇게 그렸습니다.
와, 됐다. 응.
아이씨.
왠지 모르겠는데 그림을 그리면 화가 납니다. 다 그리고 나니까 정리하기가 너무 귀찮네요. 에휴.
아이씨.
이렇게 그림을 다 그리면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 이제야 다 끝냈다.
미술 족같.